죄송합니다. 미리 사죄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충남 녹색연합 공동대표로 활동하고 있는 기후정의 활동가 송순옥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얘기지만 올해도 역시 지구는 관측 이래 가장 더운 여름을 갱신했습니다. 2023년 2월부터 1년간 지구 평균 기온은 1.52도 상승한 것으로 코페르니쿠스 기후변화 연구소에서 밝혔습니다. 한국의 상황은 어떤가요? 한국의 상황은 더 암담합니다. 한국은 2023년 대한민국 기후전망보고서에 따르면 평균 기온 상승이 1.6도씨라고 합니다. 땅과 바다가 빠르게 뜨거워지면서 재난은 일상이 되었고 이제는 알고리즘을 통해 뉴스를 보는 것조차 너무너무 두려운 날들이 되고 있습니다. 지구별에 생물이 살아가는 생물권은 지구 어머니의 극히 얇은 피부 점막과 같습니다. 마치 사과 껍질처럼 얇은 이 피부 점막에서 인간들은 전쟁을 벌이고 농약을 뿌리고 그리고 서로를 학살하면서 생명을 학살하고 경제 성장하겠다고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것들이 시멘트 공화국, 온실가스 공화국을 세우고 있습니다. 환경부는, 국토부는, 부산시장은 이런 기후재난이 무섭지 않은가 봅니다. 저는 너무너무 두렵습니다. 내가 살아갈 지구별이 내 생존을 또 나의 이웃의 생존을 존엄하게 보장하지 못할 것만 같습니다. 국토부 장관, 환경부 장관, 부산시장, 당신들이 살아갈 지구별은 정말 제가 살아가는 지구별과 다른 곳이란 말입니까? 일상 재난의 원인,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지난해 15차 생물다양성 협약의 당사국 총회에서는 2030년까지 지구상의 육지와 바다의 30%를 보호지역 구역으로 지정하고 훼손된 생태계를 회복하겠다고 단언했습니다. 세계는 개발이 아니라 돌봄, 나눔, 순환의 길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네팔의 콜하비시에서는 네팔의 제2 국제공항인 니즈가드 공항 건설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육지에 위치한 공항 중에서 세계에서 네 번째로 큰 규모로 설계되었으며 네팔의 경제 발전과 관광산업을 증진시키기에 정말 정부가 야심차게 추진하던 사업이었습니다마는 2022년 네팔 대법원은 사업 추진을 중지하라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도대체 이런 결정을 법원이 왜 내렸을까요? 네팔에는 신공항 건설을 하는 지역에 약 250만 그루의 나무가 벌목되었고 코끼리의 이동 경로와 동물들의 서식지 파괴가 우려되었으며 벵갈 호랑이가 사는 파르사 국립공원과 인접되어 있는 모습이 지금 현재 가덕도 신공항 예정지와 많이 닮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2018년 3월에 환경영향평가서가 제출되었고 그해 5월에 평가서가 통과되었지만 네팔의 환경보호단체가 환경영향평가 과정의 불법성을 이유로 공공이익 소송을 제기합니다. 2019년 12월 대법원은 사업 중지 명령을 내렸으나 국가가 이행하지 않자 2022년 3월에 사업을 취소하라는 최종 판결을 내림으로써 백지화되었습니다. 대한민국 법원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대한민국 정부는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가덕도 북쪽 바다에는 바다의 오아시스라고 불리우는 GRP가 축구장 한 개 정도의 면적으로 자라고 있다고 합니다. 바다의 대부분이 해저면인 모래나 뻘로 이루어진 연성 저질로 되어 있고 마치 사막처럼 삭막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 잘필은 이러한 연성 저질의 뿌리를 받고 살아가면서 삭막한 해저면에서 초원을 이루고 산소를 공급하고 어린 물고기들을 품어 물살이들을 품어 모여 살 수 있게 하는 생명의 집입니다. 최근에는 탄소를 흡수하여 땅속에 격리하는 블루카본으로서의 역할이 알려지면서 그 가치가 새롭게 조명되고 있습니다. 이곳을 파헤쳐 활주로를 만들어야 하겠다는 것은 정말 기후위기 대응을 선포한 대한민국 정부에서 할 수 있는 일입니까? 나일무어 박사가 가덕도의 활주로 건설 예정구역에서 총 42시간 35분 동안 관찰한 결과 6,400명 이상의 새들이 고도 50에서 900m 사이를 비행하였으며 이 중에서 절반에 이르는 43%의 새들은 300m 이하를 비행했다고 합니다. 이착륙하는 비행기와 충돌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가덕도의 높은 곳에 솟아 있는 봉우리들은 일본에서 돌아오는 장거리 이동 철새들의 비행 목표지로 삼기도 합니다. 철새들이 몰려다니는 곳에 공항이 들어선다고 해서 철새들이 아, 여기는 위험하구나, 피해가야구나 하고 피해갈까요? 이들이 돌아오는 경로에 비행기가 나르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겠습니까? 네팔에 사는 호랑이와 코끼리와 250만 그루의 나무 순환하는 생명들이 그 공항을 막아냈듯이 우리 가덕도에 살고 있는 살괭이가, 동백이, 장지뱀이, 그리고 숱한 철새들이 가덕도 신공항을 막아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개발업체들도 그 경제성과 안정성의 확답을 가질 수 없어 네 번이나 유찰된 가덕도 신공항 건설을 수의계약으로 진행한다는 것은 내 발에 불을 지르는 것과 같은 행위입니다. 수의계약이라는 것은 학살의 다른 이름입니다. 누구를 위한 수의계약입니까?
가덕도에 살아가는 생명들을 학살하고 만든 공항에서 공항을 이용하는 사람들과 그곳을 지나는 철새들의 죽음을 예상하고도 무리하게 진행하는 가덕도 신공항 건설은 반드시 백지화되어야 합니다. 더 이상 대한민국 어디에도 신공항 건설은 필요 없습니다. 공항 건설이 백지화되는 그날까지 대전 충남 녹색을 비롯한 대전 시민사회단체가 생명의 편 맨 앞에서 함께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투쟁!